할렐루야. 은혜로 행복한 저녁의 축복 5분 묵상 시간입니다. 2023년 8월 2일 은행저축 5분 묵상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를 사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날이 얼마나 더운지 모릅니다. 한 열흘 정도는 이와 같은 더위가 계속 이어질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을 시원하게 쓸어내리는 은혜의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여호수아 1장 12절로 18절의 말씀입니다. 대표 말씀은 18절, 누구든지 당신의 명령을 거역하며 당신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니 오직 강하고 담대하소서. 힘을 내소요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에 들어갈 무렵 무척 두려웠습니다. 이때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격려의 말씀을 들려주셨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그리고 강하고 담대하라입니다. 특히 강하고 담대하라는 말씀을 무려 세 번이나 되풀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용기를 얻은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12지파 중에 르우벤, 갓, 므낫세 반쪽 지파를 불러놓고 설교를 합니다. 너희들이 앞장서서 저 땅을 차지하라. 설교를 마친 후 백성들에게 담대히 대답합니다. 우리가 모세에게 순종한 것 같이 당신에게도 순종하겠습니다. 그리고는 아주 중요한 말을 합니다. 강하고 담대하소서라는 말입니다. 먼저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강하고 담대하라고 말씀하셨는데 백성들도 똑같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강하고 담대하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하자크웨 에마츠인데 하나님 하시는 말씀이니 백성들이 하는 말이나 다 글자 하나 틀리지 않고 똑같습니다. 참 신기한 일입니다. 여호수아가 백성들의 말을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어떻게 백성을 입에서 이 말이 나왔을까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하신 말씀은 여호수아에게만 비밀리 하신 말씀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백성들은 똑같은 말을 하는 것일까요? 어찌되었든 간에 강하고 담대하소서라는 백성들의 말에 여호수아는 사기가 충천했고 용기가 치솟았습니다. 여호와께서도 강하고 담대하라고 하시고 백성들도 강하고 담대하라고 하니 얼마나 감격했겠습니까? 우리는 흔히 성경을 읽을 때 앞부분만 읽고 지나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1장에서도 하나님이 강하고 담대하라고 하시는 말씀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지만 백성들이 강하고 담대하소서라고 하는 말은 그런 말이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강하고 담대하소서, 이 말을 바꾸어 말하면 힘을 내세요로 합니다. 힘내세요입니다. 오늘부터 이 말을 많이 해주기 바랍니다. 가정에서부터 하십시오. 아내에게 하고 남편에게 하십시오. 아내가 집안일로 지쳐있을 때, 남편이 피곤한 몸으로 직장에 돌아왔을 때, 자녀들과 교인들이 이 말을 해주길 바랍니다. 찬양 가사처럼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여러분의 외침으로 주님 안에서 힘을 내는 사람이 많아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잠시 묵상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말씀으로 우리에게 힘을 내라고 말씀하시는데 우리는 어떻게 해야 힘이 날 건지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정말 그 말씀이 나에게 힘이 되는 말씀, 실제가 되는 말씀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잠시 묵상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격려하고 용기를 돋게 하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적하고 무엇인가를 가르치려고 하지 않고 그에게 용기를 주며 정말 권면하며 사랑하며 섬기게 도와주시옵소서. 예배마다 충만하게 하시고 뜨거운 기도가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은 채윤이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님, 채윤이 건강과 강건함 주시고 고3 생활 잘 적응하고 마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지금까지 많은 잘못이나 허물이 있다면 용서하여 주시고 예수의 보혈로 깨끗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매일 예배하며 항상 기도하고 하루에 성경을 열심히 읽을 수 있는 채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제 고3입니다. 하나님 인도하여 주셔서 좋은 곳으로 정말 학교로 이끌어 주시고 원하는 목표를 이루게 도와주시옵소서. 많은 사람을 가르치고 영향력이 있는 선생님이 되기를 원하오니 함께하여 주셔서 가르침의 지혜와 지식과 능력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서게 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영혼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채윤의 어머니 또한도 주의 전에 와서 예배하며 믿음 안에서 자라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치료와 회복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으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셨습니다. 이제 나는 죄 사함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주님이 능력이 많으심을 전적으로 신뢰합니다. 주님 옷자락만 만져도 치료됨을 믿습니다. 주님 말씀 한마디면 문제가 해결됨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자녀가 고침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믿습니다. 오늘 시간에 주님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은 다 떠나갈지어다. 압제될지어다. 묶일지어다. 믿음을 떠나게 하고 넘어지게 하는 미혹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우리를 속이는 귀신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하나님 말씀을 듣지 못하게 하는 거짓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각종 병으로 고통을 주고 아프게 하고 힘들게 하는 귀신으로부터 온 모든 병들은 떠나갈지어다. 깨끗해질지어다. 자기 병을 가지고 떠나가. 귀신 네 생각 가지고 떠나가.
우리 몸과 정신과 마음을 괴롭히는 질병의 근원이 마르게 도와주시고 정상으로 회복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육체, 정신, 마음 질병은 당장 떠나갈지어다. 깨끗해질지어다. 깨끗한 심령에 성령이 오셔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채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나에게 원수들보다 더 위대하게 하셨음을 믿고 깨닫고 모든 적들의 목을 짓밟아 이기게 하실 줄 믿으며 우리 주 예수 이름 받들어 기도합나이다. 아멘. 선포하고 마치겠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하는 기도, 예수 이름으로 하는 축복, 예수 이름으로 하는 명령에는 권세와 능력이 있다. 예수 이름으로 하는 기도, 축복, 명령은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를 변화시킨다. 영적 세계가 변화하면 우리의 삶에도 기적과 같은 놀라운 일들이 날마다 일어난다. 할렐루야. 주님과 함께 평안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